안녕하세요 여러분, 더로그의 열스입니다. 모두가 아이폰 텐을 외치고 있는 지금 구글 픽셀 투 엑스엘을 개봉해볼까 해요. 네. 저 역시 아이폰 텐은 주문을 해놓은 상태예요. 근데 또 일박하게 구매 날이 아닌 그 다음 날로 알고 있어서 조금 늦어질 거라는 거 뭐 괜찮아요. 참고로 저는 얘를 미국 구글 스토어에서 구입을 한 다음에 배대지로 한번 핑, 한국어로 퐁 하고 이렇게 공수를 했어요. 뭐 아마존에서도 판매를 하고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루트들은 제가 정리를 해서 한번 남겨놓도록 할게요. 구글 레퍼런스 폰 사용한 지 꽤 돼서 예, 패키지도 굉장히 오랜만이네요. 픽셀 투 XL 전면 패키지는 이렇게 생겼고요. 후면에는 그 구글 레퍼런스 제품들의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파란 배경에 태그가 들어가 있어요. 여기 이렇게 잡아 당겨주면 본체가 또 짠! 아, 일단 얘는 나중에 보기로 하고, 첫 번째로는 Welcome to Team Pixel이라고 해가지고 유심 트레이 클립하고 뭐 Let's get started라고 해서 사용 설명서들 이렇게 간단하게 들어있어요. 그리고 유에스비-C 타입으로 바꿔주는 젠더 하나 또 들어있고요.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를 유에스비-C로 바꿔주는 요 케이블도 하나 들어있어요. 다음으로는 유에스비-C, 유에스비-C 타입. 어, 요거는 조금 유용하죠. 그리고 끝으로 유에스비-C 타입의 충전 어댑터가 이렇게 마지막으로 들어있어요. 어, 정리를 좀 하고 올게요. 자, 비닐 뜯는 요 맛에 구백 불을 줬다는 게 미치지 않고서야. 오, 좋아. 애플의 그 사사 뜯는 그 맛은 좀 적긴 한데 요렇게 생겼어요. 요렇게. 그리고 후면 구글 픽셀 투 엑스엘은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제조사가 엘지예요. 그래서 전면 모습은 엘지의 브이 서티랑 굉장히 비슷한 모습을 하고 있어요. 스펙 역시도 크게 다르진 않아요. 전면에는 육 인치, 여기에 처음으로 피오엘이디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됐어요. 큐에이치디 해상도를 지원하고요. 그리고 위 아래로 보시면 스테레오 스피커를 지원해요. 여기에 팔백만 화소 전면 카메라로 마무리를 지었어요. 이 스피커의 위치 탓인지 약간 왼쪽으로 치우쳐져 있어요. 후면에는 이 픽셀 투, 픽셀 투 엑스엘의 독특한 디자인 중 하나인 투톤 컬러로 이 재질 역시 다르게 처리를 했어요. 또한 살짝, 아니 좀 많이 아쉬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프리미엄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싱글 카메라를 사용하고 있어요. 뭐 카메라 품질에 있어서는 전반적으로 좀 긍정적인 편이지만 아무래도 최근에 출시되는 그 동급 스마트폰들에 비하면은 아쉬움은 남아요. 그리고 아래로는 지문 인식 버튼 자리하고 있죠. 유심을 넣을 수 있는 트레이 심이 있고요.
보통 여기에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함께하기 마련인데 픽셀 투 엑스엘은 오로지 유심만 들어가요. 참고로 육십사 기가 그리고 백이십팔 기가 두 가지 모델로 출시가 됐는데 제가 구입한 모델은 백이십팔 기가 Just Black 컬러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반대쪽 측면으로는 전원 버튼과 볼륨 조절 버튼이 나란히 자리를 하고 있어요. 상단에는 마이크, 그리고 아, 삼 점 오 파이 이어폰 단자는 어디다가 팔아먹었어요. 네, 없어요. 오로지 유에스비 C 타입 포트만 외롭게 배치돼 있네요. 뭐 픽셀 투 엑스엘의 첫인상은 뭐 제가 선호하는 이 바디라인, 이 둥글둥글한 바디라인과 그리고 이 매트한 느낌의 촉감, 이 독특한 투톤, 마감, 뭐 크게 흠잡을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다만 현재 픽셀 투 그리고 픽셀 투 엑스엘과 관련된 그 이슈들이 몇 가지 있죠. 하, 이것 때문에 조금 속 시끄럽기도 한데요. 모든 초기 설정 마무리를 했어요. 구글의 레퍼런스 모델답게 android 팔 점 영 oreo 버전을 사용하고 있어요. 삼천오백이십 밀리암페어 일체형 배터리는 모르긴 몰라도 얘도 여섯 시간 이상은 버텨주지 않을까란 기대를 살짝 해보게 만들고요. 아이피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고 있어요. 사실 아이피 육십팔 등급이 대중화가 된 마당에 육십칠 등급의 방수 방진은 싱글 카메라와 더불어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기도 해요. 금액은 더럽게 비싸면서. 뭐 오레오의 전체적인 특징이야 뭐 차츰 저희가 리뷰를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고요. 근데 뭐 여기서 끝내기 살짝 아쉬우니까 제가 앞에서 언급했던 세 가지 이슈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가 바로 번인이에요. 이번 픽셀 투, 픽셀 투 엑스엘에서는 피오엘이디가 사용됐어요. 뭐 오엘이디의 종특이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유독 이 두 모델에서 번인 현상들이 꽤 많이 발생되고 있어요. 엘지 브이서티에도 동일하게 피오엘이디가 탑재됐음에도 불구하고 이 발생률에 따른 차이는 분명 있어요. 물론 최근 제품들이 이 번인 현상을 해결하기 위해서 많은 개선점들을 적용한 건 사실이에요. 하지만 픽셀 투, 픽셀 투 엑스엘은 그와는 좀 대조적으로 문제들이 발생을 하고 있죠. 그리고 두 번째, 이 플랫한 컬러감, 즉 소위 말해서 이 물 빠진 색감이 또 이슈가 되고 있어요. 오엘이디 같은 경우에는 이 색상을 표현해내는 색 재현율이 좀 좋은 것에 반해서 픽셀 투, 픽셀 투 엑스엘에서는 이 플랫한 컬러감이 현재로선 입에 오르내리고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 컬러 shift예요. 제가 이건 엘지 브이서티 언박싱 영상에서도 한번 언급한 적이 있어요. 뭐 쉽게 말해서 정면으로 봤을 때는 하얀 화면인데 이렇게 측면으로 약간만 틀면 이렇게 블루 컬러가 낀 듯한 컬러 shift 현상이 발생된다는 거죠. 이 세 가지가 현재 픽셀 투, 픽셀 투 엑스엘이 겪고 있는 이슈예요. 뭐 여기에 대해서 구글 역시도 좀 문제점을 파악했는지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동시에 제품 보증기간을 이 년으로 연장하는 대응책을 내놨죠. 뭐 그걸로 뭐 일단락이 됐는지는 모르겠는데 저 역시도 좀 장기간 써보면서 리뷰를 통해서 이런 부분들은 하나하나 또 짚어보도록 할게요.
하, 큰 값 줬지만 지금은 뭐다? 아이폰 말해서 뭐 하겠어요. 예, 저도 아이폰 텐 오기 전까지는 또 열심히 써보고 또 리뷰 정보 열심히 공유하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챙겨서 다음 영상도 빠르게 만나보시기 바랄게요. 그럼 지금까지 더로그의 열쇠였습니다. 안녕!